알았어.
귀요미.
아, 진짜.
귀요미.
초코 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. 삐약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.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
내꺼.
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내꺼.
난 니꺼.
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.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. 오, 이거 어떡해.
귀요미.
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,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, 그 귀요미, 그 귀요미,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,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, 육 더하기 육은 태태태태태태 귀요미.
귀요미.